오늘 사회를 보게 되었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삶이 지치고 고통스러웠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신사동 지역에 16개 직능단체 그리고 주민자치회는 신사동 주민센터와 함께 꾸준히 봉사를 해왔습니다. 박수가 좀 적은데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는 그동안 봉사한 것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음악을 통해서 위로의 시간이 되었으면 그런 바람으로 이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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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오늘 밤 너네가 한잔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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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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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내가 쏜다 한잔해. 월요일은
월요일은 벌써 끝나셨나요? 잠시만. 잠시 이리 오세요. 저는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그 이순신 장군이 전쟁을 앞두고 사기를 돋구기 위해서 딱 쳐주니까 어떻게 군사들이 사기가 쫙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 생각해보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듬뿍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 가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은 어디서 무엇을 하는지, 어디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바람만 불어도 구름만 떠가도 깜빡깜빡 생각날 거야.
고마워 행복합니다. 여기 눈물이 나요. 마지막으로 폐회사는 우리 유덕현 회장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끝나고 나서는 간단한 기념 촬영이 있습니다. 자, 유덕현 회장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죄송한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행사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맞이했어야 되는데 부득이한 관계로 제가 이제 지방 갔다가 쉬지도 않고 달려왔습니다. 혹시 여러분 얼굴을 못 뵐까 봐서 4시간 동안 운전하면서 쉬지도 않고 왔습니다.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고요. 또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우리 신사동 지도자 여러분들께서 아마 참석해 주셔서 자리가 더 빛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특별히 우리 지역의 박영란 의원님, 또 우리 지역을 위해서 많은 봉사를 하고 계신 선한육교회 윤창규 목사님 사모님께서도 같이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신사동 관내 직능단체장님 여러분들께서 다 오셨고요. 특히 우리 전임 주민자치위원회 주민자치회 회장님들께서도 자리를 빛내 주셨습니다. 오늘 행사를 위해서 또 이렇게 좋은 자리를 제공해 주신 여성가족행복센터 관계자 여러분께도 우리 신사동 주민을 대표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